어쨌든 그대는 보리니 아름다운 광경을. 그런데 왜 항상 해야 할 것들이 이리 많은지. 심란한 것들, 머리 주위를 윙윙대는 나비들처럼 혼자 있을 땐 그대를 생각해. 우리만의 삶을 이끌 때는 우리가 자유로워질 때이니 이런 심란한 것들로부터. 집배원이 문에 있어 전화가 울릴 때 부엌 벽에서 우리 집에 없는 척하면 그들은 사라질 테지. 그대랑 있고 싶은데 말해줘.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어떤 것도 너무 작지 않아. 이 모든 재즈로부터 멀리서 우린 뭐든 할 수 있어. 심란한 것들, 머리 주위를 윙윙대는 나비들처럼 혼자 있을 땐 그대를 생각해. 우리가 할 것들은 우리가 끝낼 때에만 할 수 있어. 이 모든 심란한 것들을 난 찾을 거야. 평화로운 곳을, 바쁜 날의 소음으로부터 먼 곳을, 우리가 우리만의 밤을 보낼 수 있는 곳을, 유성들의 수도 헤아리며. 바쁜 생활에 대한 회의를 노래한 노래죠. 여기서 알아볼 표현 하나는 제목의 distractions인데 영어는 s만 갖다 붙이면 형용사도 가 복수명사가 되고 뭐 단수도 복수가 되고 뭐 동사도 복수가 되고 뭐 요런 명사 만들기가 쉬운 게 있습니다. 추상명사도 보통명사가 잘 되는데 예를 들어 attract 하면 A T T R A C T, attract가 끌다니까 attract는 자기에 끌다, 뭐 매혹시키다 이런 뜻이죠. 근데 앞에 at 대신에 dis 들어가면 dis는 dis 동사면 동사의 반대 행위를 하다 이렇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discover 하면 cover, 덮으려는 것의 반대 행위니까 발견하다. 오케이. disclose 하면 아, close가 뭔가 폐쇄하다인데 그러니까 폐쇄하는 것의 반대 행위니까 폭로하다는 뜻이 되죠. distraction 하면 뭔가 끄는 것의 반대 행위니까 distract, 뭔가 사람을 심란하게 하다, 뭔가 주의를 흐트리다 이렇게 되고 distraction 하면 그 명사로 심란한 것, 심란한 상태가 되겠죠. 근데 s가 붙었으니까 추상명사가 어, 복수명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심란하게 하는 것들. 요런 애는 어, find가 찾다죠. finding은 찾기죠. findings 하면 발견물들이 되고 또 build가 짓다인데 building은 짓기죠. 근데 building에 s 붙이면 buildings가 건물들이잖아. 눈에 보이는 건물들. 보통 복수명사가 된 거죠. 이런 것들 잘 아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See you later.